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카판다의 이혁재 팀장입니다. 오늘도 이렇게 뵙게 돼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고객님들이 원하시고 찾으시는 차량들 많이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한번 눌러주시면 정말 저렴하게까지 차량 구입하실 수 있다는 점 기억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은 2019년식 더K9 차량입니다. 이 차량의 프로필부터 말씀을 드리면 2019년식 3.3 터보 4륜 마스터즈 3 차량입니다. 마스터즈 3 차량에는 전자식 계기판과 그리고 전자 서스펜션도 들어있기 때문에 매력적인 실내 그리고 더 좋은 승차감까지 준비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단순 교환 하나도 없는 완전 무사고 기준과 그리고 신차 보증도 넉넉하게 남아있는 차량인 만큼 깔끔하게 관리도 잘 되어 있고 걱정 없이 오랜 주행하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이 차량 색상부터 먼저 보시면 마르셀라입니다. 찾기도 어려울 뿐더러 그리고 입고가 되면 바로 출고가 되는 인기 많은 색상이죠. 많은 색상들을 각도에 따라서 가지고 있는 차량이라서 인기가 많은 색상이고요. 그리고 실내는 브라운 시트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보통 세단들은 검은색 시트가 많지만 이 차량은 외장 색상과 실내 시트 색상까지도 예쁘게 준비가 되어 있는 차량인 만큼 끝까지 꼼꼼하게 봐주시고 선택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제 깨끗한 외장부터 다시 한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입니다. 차량 번호가 4188이고요. 상담 시 차량 번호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외장 색상은 마르셀라의 색상입니다. 지금 어두운 곳에서 보시면 검은색처럼, 그리고 밝은 데서 보시면 여러 가지 색상들을 표현할 수 있는 인기가 많은 색상입니다. 그럼 보라빛도 나고요. 진한 다크 그레이 색상까지도 모두 겸비한 차량인 만큼 인기 많은 색상을 가지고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full LED 헤드램프 클리어 상태, 깨끗한 상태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전방 그릴 보시면 레이더 반사판, around view, 카메라가 있기 때문에 편안한 장거리 주행 그리고 안전한 주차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단순 교환 하나도 없는 완전 무사고 기준을 가지고 있는 차량입니다. 깔끔한 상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측면 보셔도 작은 문코 하나도 없는 깨끗한 외장도 준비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전자식 사륜까지 있기 때문에 더욱더 안전한 주행하실 수가 있는 차량이라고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운전석 앞쪽 휠부터 보여드립니다. 휠 깨끗하죠? 휠 외곽에 스크래치 없이 깨끗한 휠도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타이어도 약 80% 정도 많이 남아 있습니다. 실내 먼저 살짝 보여드리겠습니다. 브라운 시트가 준비가 되어 있죠?
마르셀라 색상과 브라운 시트 정말 예쁘게 고급스럽게 준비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시트 자세히 보여드리면 잔주름만 3개 있습니다. 훼손도 당연히 없고요. 아주 깔끔한 시트가 준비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실내는 잠시 후에 다시 한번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운전석 뒤쪽 휠도 보여드립니다. 휠 외곽에만 작은 스크래치 있고요. 전체적으로 깨끗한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뒤쪽은 약 50% 정도 남아 있습니다. 넉넉하게 주행하실 수 있는 타이어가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당연히 휀다 단차도 없죠. 그리고 레터링 보시면 마스터즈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3.3 차량만 마스터즈 레터링이 붙어 있고요. 그리고 부드러운 전동 트렁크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깔끔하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넓은 트렁크도 깨끗합니다. 그리고 가니쉬가 메탈 소재로 모두 다 준비가 되어 있는 더K9 차량입니다. 차량도 깨끗하게 사용도 하실 수 있을 뿐더러 적재하실 수 있는 물건들도 더욱더 보호하시면서 관리도 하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공구류 준비가 되어 있고요. 침수 흔적 보여드리겠습니다. 침수 흔적이 당연히 없겠죠. 아주 깨끗한 상태 보실 수가 있습니다. 항상 말씀드리지만 나중에라도 침수가 발견됐다 말씀하시면 무조건 취소 환불 보장해드립니다. 그리고 모든 내용을 관인계약서에 기재 및 법적 보증 해드리고 있는 만큼 안전하게 차량 구입할 수도 있다는 점 기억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측면도 보여드립니다. 당연히 휀다 단차 없죠. 그리고 우측면 또한 작은 데미지 하나도 없이 깨끗한 외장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색상 보시면 지금 보셔도 여러 가지 색상들을 확인하실 수가 있죠. 그만큼 인기가 많은 색상이라서 빠른 출고가 예상이 되는 차량입니다. 끝까지 꼼꼼하게 봐주시고 빠른 선택하셔야 되는 차량이라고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조수석 뒤쪽 휠입니다. 여기 보시면 휠 외곽에만 스크래치가 보여지고요. 여기도 동일하게 50% 정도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조수석 앞쪽 휠도 확인시켜드리면 휠 외곽에만 작은 스크래치 조금씩 보여지고요. 여기도 새 타이어, 거의 새 타이어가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휠 스크래치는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제가 휠 복원해서 판매할 예정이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깨끗한 외장 그리고 좋은 컨디션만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범퍼도 깨끗합니다. 어디 하나 흠잡을 데 없이 예쁜 색상이 더욱더 빛날 수 있게 깨끗하게 준비가 되어 있는 상태 보실 수가 있습니다. 색상이 정말 예쁘고요. 인기 많은 색상입니다. 하지만 전국적으로 정말 찾기 어려운 색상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실내에 들어가서 예쁜 실내 다시 한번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운전석 도어부터 다시 한번 소개해드립니다. 브라운 내장재가 정말 깨끗하게 고급스럽게 준비가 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기본적인 옵션들, 그리고 스피커 커버까지 메탈 소재가 깨끗하게 매력적이게 보여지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핸들 왼쪽 보시면 옵션이 가득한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만큼 안전사양, 편의사양이 가득한 차량이고요. 보험특약 약 최대 7%도 할인 받으실 수가 있는 옵션들이 가득한 차량입니다. 그리고 전자식 계기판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고급스러운 멋진 계기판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주행거리 말씀드리면 10만 7,103km, 신차 보증은 약 13,000km 정도 남아있는 차량입니다. 넉넉한 신차 보증으로 문제없는 안전한 오랜 주행 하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부드럽게 시동소리도 들리고 있고요. 그리고 멋진 계기판도 다시 한번 보실 수가 있습니다. 계기판 모드가 여러 가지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 안에서 선택하신다면 더욱더 즐거운 주행, 멋진 주행 하실 수가 있을 것 같고요. 더 K9만의 시그니처 후측방 모니터가 정말 넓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각지대까지도 넓게 보실 수가 있다 보니까 그만큼 안전하게 차량 차선 변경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고개를 들어서 앞에 보시면 HUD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선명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내비게이션의 모든 내용이 이곳에 뜨기 때문에 전방만 주시하시고 주행하신다면 더욱더 피로감도 주실 수 있고요. 안전하게 주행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핸들 상태도 보시면 핸들 상태도 손톱 자국 없이 깨끗한 모습 다시 한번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상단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유보 기능이 들어가 있는 2채널 미러, 2채널 블랙박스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12.3인치 대형 내비게이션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선명한 후방 around view 모습도 보실 수가 있기 때문에 더욱더 안전하게 주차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터치감도 너무 좋은 내비게이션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DIS로 주행하시면서 편리하게 내비게이션도 조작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센터 fascia 보시면 메탈 소재들이 가득한 옵션 버튼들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아무리 긁어도 까지지 않고요. 오랜 시간이 지나도 변색이 없는 메탈 소재의 버튼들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아래쪽 보시면 핸드폰 무선 충전 패드도 들어가 있습니다. 주행하시면서 편리하게 핸드폰 충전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은 스마트키 2개, 카드키 1개, 모두 총 3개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많은 옵션들을 품고 있습니다. 센서, 후석 커튼, 카메라, DIS까지 깔끔한 옵션 버튼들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조수석 시트도 보여드리겠습니다. 조수석 시트도 깔끔하게 주름도 없죠. 주행거리가 10만 킬로입니다. 하지만 사용을 안 하신 것 같은 깨끗한 시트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A 필러도 확인시켜드리면 흡연 흔적도 당연히 없고요. 흡연 냄새도 전혀 안 납니다. 그리고 대시보드 또한 고급 가죽으로 손 닿는 부분들이 고급 소재들로 가득한 대형 세단입니다. 고급스러운 모습, 그리고 촉감까지도 정말 고급스러운 차량이라고 다시 말씀드리고요. 또 2열로 넘어가서 설명드리겠습니다.
2열 도어 트림부터 보여드리면 수동 프라이버시 커튼 준비가 되어 있어서 따가운 햇살로 불편하시지 않고요. 그리고 개인생활 보호도 하실 수가 있는 커튼이 들어가 있습니다. 손잡이 부분도 깨끗하죠. 그리고 당연히 벨트 끼임 자국도 없습니다. 깨끗한 도어 트림 다시 한번 보실 수가 있고요. 보통 3.8 차량들은 메탈 소재 커버가 보통 2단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이 차량은 메탈 소재 커버, 스피커가 3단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차이점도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2열 시트 보시면 2열 시트 당연히 깨끗합니다. 당연히 훼손도 없고요. 아주 깔끔한 모습, 깨끗한 모습 다시 한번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항상 말씀드리지만 넓은 실내가 준비가 되어 있어서 장거리 주행하실 때도 2열 또한 불편하시지 않게 편안하게 주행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2열 armrest 소개해드리면 독립 공조기 들어가 있고요. 많은 옵션 버튼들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후석 커튼도 준비가 되어 있고요. 미디어 조절 버튼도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2열 또한 풍부한 옵션으로 편안한 주행하실 수가 있고요. 기본 대형 세단들은 일단 승차감이 좋다고 먼저 말씀드리지만 이 차량은 전자 서스펜션도 있고요. 그리고 많은 옵션들이 있기 때문에 더 좋은 승차감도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기분까지도 좋아하실 수 있도록 깨끗한 모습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아주 깔끔하게 보실 수가 있고요. 구석구석 보여드려도 흠잡을 데가 전혀 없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옵션들도 가득한 모습 실차량 직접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렸던 차량입니다. 차량 번호 상담 시에 말씀해 주시면 빠른 상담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turn signal, 방향 지시등, 더 K9만의 시그니처죠. 고급스럽게 준비가 되어 있는 모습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 차량 프로필을 다시 말씀드리면 2019년식 3.3 터보 4륜 마스터즈 3 차량입니다. 370마력의 놀라운 힘, 부드러운 주행도 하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래서 더욱더 높은 신차가를 가지고 있는 차량이라서 부담스러워 하시는 분들도 많지만 오늘 정말 저렴하게 자신 있는 가격으로 준비한 차량입니다. 색상부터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 마르셀라입니다. 인기가 많은 색상이고요. 보시는 각도에 따라서 여러 가지 색상들을 표현할 수 있는 인기가 많은 색상입니다. 전국적으로 정말 찾기 어렵고요. 입고가 되면 바로 출고가 되는 색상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시트는 브라운 시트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검은색 시트가 많은 대형 세단이지만 고급스러운 내장재도 준비가 되어 있는 모습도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후석 모니터 선명하게 크게 보여주고 있는 만큼 안전한 주행도 하실 수 있고 안전한 차선 변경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 차량 단순 교환 하나도 없는 완전 무사고 기증과 넉넉한 신차 보증도 남아 있습니다. 깔끔하게 관리도 잘 되어 있고요. 문제없는 안전한 주행, 오랜 주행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은 전자 서스펜션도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만큼 좋은 승차감, 그리고 힘있는 주행 모두 겸비한 차량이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완벽한 색상, 완벽한 스펙, 정말 자신 있는 가격으로 흠잡을 데가 전혀 없는 차량이라고 말씀드리고요. 깨끗하게 준비가 되어 있는 만큼 비대면 탁송 거래도 자신 있습니다. 편리하게 댁 앞에서 차량 받아보실 수 있고요. 그리고 카판다 채널에서는 무료 탁송 서비스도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추가 비용이 없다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가까이 계시는 고객님들은 실차량 직접 확인해 주신다면 더욱더 만족하실 수 있는 차량 구입 하실 수 있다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저와 함께 시운전도 해보시면 더 좋은 승차감도 더 좋은 컨디션도 느끼실 수가 있을 겁니다. 그리고 고객님들이 원하시고 찾으시는 차량들 많이 소개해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다음 영상에도 또 만족하실 수 있는 차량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